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1합의 대결, 클락님하고 또 이렇네. 클락님하고 미남님의 경기인데, 미남님이 지금 GSP를 데리고 나왔어요. 스파키팀의 미남님은 이 경기를 필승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진다면은 아마 조상이 시끄러울 거예요. 스파키님이 잔소리로. 근데 클락님이 데리고 나온 저 선수가 세로니가 한 방이 있어요. 한 방이 있는데 그 한 방이 펀치가 아니라 지금 submission, 특히 이제 full guard 상태에서 이제 본인이 하위를 깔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제 미남님이 태클을 쳐줬을 때 지금 세로니는 thank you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미남님이 태클을 안 치겠죠. 그냥 타격으로 끝내고 싶어 할 거예요. 그렇다면 세로니가 가지고 있는 submission 한 방을 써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에 대한 주목은 이제 세로니가 submission catch를 해낼 수 있느냐 없느냐. 자, 태클 성공, 태클 막아냈어요. 생피에르가 takedown defense가 좋기 때문에 일단 막아냈습니다. 절대로 지금 backside로 안 가겠죠. 그래서 half guard 쪽으로 이제 오히려 하위를 깔리면서 이렇게 되면은 막아냈어야 되는데 안타깝습니다. 세로니가 지금 full guard로 가야 되거든요. 하위 full guard로 가야 됩니다. 지금 세로니 입장에서는 찬스를 맞이했어요.
He's got him in side control. He lands an elbow here.
저 sprawl로 가시면 안 되는데.
Excellent movement on the ground.
그렇죠. 그렇게가 되면은 stand-up 상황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half guard 쪽으로 갔다가 full guard로 가서 submission catch를 한번 노려봤어야 되는데, 일단 세로니가 기회를, 여러분들 보시기엔 이상하겠지만은 지금 클락님이 조정을 하는 세로니 입장에서는 방금이 기회였어요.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Now he goes for the single leg.
제 타이밍 때 한번 타이밍 태클을 해봤는데 막혔고요. 타격을 뻗어주지 않으면은 태클이 먹히지가 않습니다. 태클을 성공을 하려면 가드를 올리고 있을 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크 바로 해버리고,
Splits the guard and connects with the punch.
자, 윤동식 클락님이 조정을 하고 있는 세로니 선수는 지금 이 매서운 조지 생피에르의 펀치를 피해서 full guard 하위로 깔려야 되는 아주 굉장히 <laughs> 어려운 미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로니가 full guard 하위에 깔려야 됩니다.
Tying him up here in the clinch.
And he's going with the knee to the body here, Joe.
배를 지금 사정없이 맞고 있죠. 스태미너가 거의 지금 많이 깎였어요.
Dole out the punishment. 30 seconds now to go in the round.
자, 여기서 브레이크 되네요. 지금 rear naked choke를 한번 해볼만 했는데 에너지가 없어요. 지금 스태미너가 없기 때문에 지금 1라운드는 일단은 이렇게 보내야 됩니다.
Now the hammer fist here by George.
만약에 여기서 지금 세로니 선수가 조지 생피에를 잡게 되면은 스파키님은 이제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Here's a big round.
그리고 미남님도 아마 나락으로 같이 떨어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미남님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이고, 클락님 입장에서 호놀루이 팀의 클락님 입장에서는 뭐 이겨도 그만 져도 그만인 경기예요. 근데 이제 본인이 지금 현재 지금 승을 기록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기고 싶을 겁니다.
Double jab landed there by
자, 찬스 잡았죠? 그렇죠. 하프 가드 가야 됩니다. 그렇죠.
Excellent movement and transitions here on the ground.
세로니 하프 가드 가서 이제 잘 방어하면서 full guard까지 가야 돼요.
Staying
자, full guard는 막혔고요.
He's got in the side.
다시 사이드를 내주고 있지만 아직까지 찬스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프 가드 간 다음에 아, 클락님이 지금 서두르고 있어요.
He's doing a great job on the ground.
클락님이 서두르고 있습니다. 다시 아니죠.
upstairs for an elbow.
<laughs> 아니죠. Post up 상태는 지금 아, 이거 의미 없어요. 이거는 지금 뒤집는 거는.
Excellent posture.
야, 이제 찬스가 왔어요.
Full guard.
하지만 post up 상태가 들어왔고 지금 이제 끌어내리고 싶을 겁니다. 세론 입장에서는.
Ooh, postures up and now goes with the big strike to the
끌어내렸죠. 자, 저기서 이제 triangle choke 한번 들어갑니다. 두 칸짜리에요. 두 칸짜리. 아, 하지만 실패.
Some good punches from the top here.
바디를 많이 맞고 있습니다. 지금 스태미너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submission catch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려운데 이미 지금 간판했어요. 미남님은 submission을 지금 잡으려고 한다는 걸.
pretty effectively from the top.
저 같으면 아마 stand up 할 것 같은데 지금 용감하게 하고 있는데 미남님 submission은 정말 위험해요.
Excellent movement on the ground.
조심하셔야 됩니다. 정말 아차하는 순간에 경기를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Submission은.
There by Cowboy Cerrone.
서두르지 말고 한번 맞고 들어가셔야 돼요. 클락님. 하지만 또 놓쳐버립니다.
Goes with the big strike to the body. Well done there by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두 칸짜리이기 때문에 시간 뭐 20초만 남아서 할 수 있어요.
off of his back. Nice strike landed there by the bottom.
실패했고 half guard를 내주고 맙니다.
Strong bottom work here, staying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세로니도.
Big punch from the top.
Back sitting을 통해서 이제 rear naked choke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고 backside를 내줍니다. 여기서 끝날 수도 있어요. Full guard 쪽으로 갔습니다.
Back in the guard.
다시 세로니 기회, submission의 기회죠. 아, 한 번을 지금 이제 이미 스태미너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submission catch도 힘든 상황이에요.
He's getting off very nice ground and pound here. And he's trying to pass.
이렇게 되면은 경기가 좀 많이 기울었다고 볼 수가 있죠.
Oh, there's a good shot from the bottom.
이렇게 되면은 클락님이 지금 현재 지금 많이 마음속으로는
Armbar.
armbar를 걸었네요. 아, 하지만 바로 풀려버렸습니다.
Wow, that was a deep one. And now he is inside control.
Back to the stand-up now. Both fighters upright.
There's a good knee to the body. Oh, he's got to be careful here.
자, 윤동식 클락님이 또 결국은 윤동식과 같은 운명을 맞이할 것 같은데, 지금 standing 상황에서 이제 3라운드를 시작을 해야 되는데 상당히 힘든 상황입니다.
Some big-time ground.
상대가 GSP가 아니었으면 어때 뭐 가능 좀 했겠지만 지금 GSP이기 때문에 스태미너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태클도 치기 힘들어요.
Oh, he lands the Superman punch. How about it?
지금 심지어 이제
Body shot.
클린치 캐치까지 지금 무마됐고
This fight is dangerously close.
한번 태클을 들어가네요. 한번 지금 single leg 성공을 했습니다.
There's the takedown.
하지만 뒤집혀버리죠. 지금 왜냐면 스태미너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stat이 좋은 조지 생피에르 입장에서 저걸 막기가 수월합니다.
Huge left shot.
다시 <laughs> full로 가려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오히려 이제 사이드로 갔고
Cerrone getting
아직까지 헤드 쪽 damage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니 사이드에서 펀치를 견뎌내면서 다시 full guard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squirm his way out. Cerrone's tough as it gets.
top mount를 오히려 내주고 마네요.
That bruise starting to
Half guard로 가려는 방향 지금 막혔고, 자 이렇게 되면은 또 한번 위기를 맞습니다. 하지만 다시 또 사이드로 가죠. 아, 예, 가나요? 지금 back sitting까지 갔습니다. Rear naked choke 한 번 더 해볼 수 있어요. 막아냈고 이제 바로 걸겠죠. Submission 걸었습니다. Rear naked choke는 5단계짜리입니다.
going for a choke now.
1단계,
Arm underneath the chin. His opponent's defending well.
2단계, 자 오른쪽 막아줘.
Under the chin.
오른쪽. 3단계,
Look at that. That is high-level ground game there.
4단계,
Right, he forced to tap. This choke is getting tight.
위험해요. 5단계. 아, 안타깝습니다. 정말 지금 0.001초만 빨랐으면은 끝낼 수 있었는데, 야, 이렇게 드라마를 쓸 뻔했는데 지금 쓰지는 못했어요. 아마 지금 스파키 팀 입장에서는 지금 간담이 서늘했을 거예요, 아마. <laughs> 인상을 지금 우거지상을 짓고 있는 스파키님의 표정이 지금 보일 듯한데, 다시 한번 트라이앵글 잡았어요. 이거 2단계짜리예요. 하지만 안타깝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저도 모르게 지금 클락님 응원을 하고 있죠. 야, 지금 3라운드에서 굉장한 캐치를, submission catch를 두 번을 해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실패를 했어요.
Trying for a submission here.
지금 힘이 이제 거의 다 빠졌을 겁니다.
Plants it down. He's got to Get that leg free.
오히려 지금 역으로 submission을 지금 내어주고만 세로니 클락 선수죠. 본인의 주특기로 지금 죽게 생겼어요. 거의 죽기 직전이죠.
He may be forced to tap
자, <laughs> 너도 당해봐라. 이렇게 해서 조지 생피에르가 이겼습니다. 하지만 지금 마지막 3라운드 마지막에서 submission catch를 4단계 99%까지 가면서 정말 안타깝게 하마터면은 대어를 잡아낼 뻔했는데 잡아내지는 못했어요.
Well, yeah, Joe, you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그에 이어서 이제 triangle choke까지 이제 갔었는데 그것도 실패를 했죠. 그래서 두 번의 기회가 왔기 때문에 클락님 입장에서는 아쉽지만은 그래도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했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